긍휼 베풀어 주시옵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되 십자가의 은혜, 도저히 받을 수 없는 주님의 사랑을 오늘도 저희가 경험할 수 있는 복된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홍해가 갈라지고 홍해 같은 환난과 어려움들을 돌파하고 뚫고 나아가는 우리의 이 새벽 시간이 되게 하여 주셔서 이 새벽은 능력의 시간이 되게 하시고 이 새벽은 돌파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크신 은혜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홍해도하작전 사십 일 특별 새벽 기도의 공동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들어주시옵소서. 사십 일 특새기간 동안 하나님만이 길을 여시는 분이심을 신뢰하는 믿음 주옵소서. 불가능해 보이는 현실 속에서도 주님의 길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믿음으로 순종하며 전진하는 믿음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과 명령 앞에서 계산하거나 머뭇거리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기적적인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진로, 건강, 관계, 재정 등 삶의 모든 막힘 앞에서 주님의 돌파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양원의 공동체가 함께 믿음의 길을 걷게 하옵소서. 계속해서 서로를 붙들고 격려하며 믿음의 여정을 함께 완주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주님의 임재가 우리의 앞뒤에 머무는 역사 있게 하옵소서. 새벽마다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도우심의 손길을 매순간 경험하게 하옵소서. 이 모든 여정 끝에는 오직 주님께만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사십 일 특새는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증거하는 간증이 되게 하옵소서. 응답으로 역사하실 주님을 찬양하오며 모든 일의 시작과 끝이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함께 봅니다. 다니엘서 이 장 우리 일 절부터 함께 봅니다. 십삼 절까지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말씀 받들어 읽습니다. 느부갓네살이 다스린 지 이 년이 되는 때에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마음이 번민하여 잠을 이루지 못한지라. 왕이 그의 꿈을 자기에게 알려주도록 박수와 술객과 점쟁이와 갈대아 술사를 부르라 말하매 그들이 들어가서 왕의 앞에 선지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꿈을 꾸고 그 꿈을 알고자 하여 마음이 번민하도다 하니, 갈대아 술사들이 아람말로 왕에게 말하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께서 그 꿈을 종들에게 이루시면 우리가 해석하여 드리겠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갈대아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명령을 내렸나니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 몸을 쪼갤 것이며 너희의 집을 거름더미로 만들 것이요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보이면 너희가 선물과 상과 큰 영광을 내게서 얻으리라. 그런즉 꿈과 그 해석을 내게 보이라 하니 그들이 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왕은 꿈을 종들에게 이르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오직 하나이니 이는 너희가 거짓말과 망령된 말을 내 앞에서 꾸며 말하여 때가 변하기를 기다리려 함이라. 이제 그 꿈을 내게 알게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 해석을 세상에는 왕의 그 일을 보일 자가 한 사람도 없으므로 어떤 크고 권력 있는 왕이라도 이런 것으로 박수에게나 술객에게 갈대아인들에게 물은 자가 없었나이다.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다 죽이라 명령하니라. 왕의 명령이 내리매 지혜자들은 죽게 되었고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도 죽이려고 찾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어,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새벽을 깨우며 함께 에, 기도할 수 있어서 참 행복하고 어, 또 감사하고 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걱정스럽습니다. 음, 또 이렇게 에, 새벽을 깨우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들, 또 하루 종일 에, 또 험한 일을 하시는 분들도 힘들게 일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에, 또 하루가 많이 피곤하지 않을까 걱정스럽습니다. 아, 여러분들 오늘도 주 안에서 어, 건강하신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이 위기에 빠지는 단계들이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아, 첫째는 이제 예기치 못하는 사건이 발생하게 되어지죠. 그래서 갑작스러운 사건 때문에 자신의 어떤 치명적인 병 또는 실직, 그 외에 갑작스러운 충격적인 일을 경험하게 되어지는 그런 사건들이 일어나게 되고, 그렇게 되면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쇼킹한 충격을 받게 되지요. 충격을 받으면 나오는 것이 이제 원망과 불평들이 터져 나오기 시작한다고 해요. 왜 하필 나란 말인가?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그러면서 분노를 느끼고 원망하고 막 통곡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때가 있다는 거죠. 세 번째 단계가 뭐냐면 신을 믿든 믿지 않든 신과 협상을 시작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안 믿는 사람들조차도 이런 충격적인 일을 경험하면 하나님, 이 병 낫기만 하면 하나님 잘 믿을게요 하고 하나님과 타협하는 거죠. 자기 잘못을 뉘우치면서 잘 살겠다고 이제 신과 타협을 하는 거예요. 또 착하고 선하게 의미 있는 일 하면서 살겠다고 이렇게 제발 병을 낫게 해달라고, 이 충격적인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신과 함께 타협을 하는 거죠. 네 번째가 뭐냐면 고통의 원인이 사라지지 않으면 그 다음엔 비통과 절망의 감정에 빠져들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아, 바로 여기에서 여기에서 아, 위기가 찾아온다는 거예요. 고통의 문제가 사라지질 않고 그 고통이 해결되어지지 않을 때 에, 많은 사람들은 절망에 빠지게 되는데, 바로 이 절망적인 감정에 빠져드는 순간이 바로 위기다 라고 하는 거예요. 위기. 그래서 crisis라고 하는 위기에 빠져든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충격적인 사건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고 그것 때문에 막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있었느냐고 따지듯이 분노하고, 그러다가 이제 하나님과 함께 신과 함께 타협을 하다가 결국 안 되면 그땐 절망하기 시작하는데, 그때의 반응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절망하느냐, 아니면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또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앙을 가지고 우리가 그와 같은 절망적 상황을 잘 대처해 나가느냐, 어떻게 반응하느냐, 여기에 따라서 우리가 위기에 빠지느냐 아니면 위기가 기회가 되느냐라고 하는 것이 결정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어떤 위기 속에서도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어, 여러분 이런 위기를 잘 긍정적으로 반응할 때 에, 그 좋은 반응 속에서 치유를 경험하고 회복을 경험하고 새로운 역사를 창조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 여러분, 위기라고 하는 단어가 뭐죠? 한자어인데요. 위자는 위험 위자고 기자는 기회 기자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위기라고 하는 것은 위험과 기회가 같이 있는 거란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건 누구의 선택에 달려 있어요? 어, 위기란 위험과 기회가 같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위기를 당한 사람이 위를 선택할 거냐 기를 선택할 거냐, 이거는 우리 당사자들의 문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위기는 위험과 기회가 동시에 존재해요. 여러분, 항상 이런 위기를 기회로 삼을 줄 아는 지혜로운 믿음의 사람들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느부갓네살 왕은요, 자신의 꿈이 뭔지 그 꿈이 무슨 의미인지를 알지 못하고 끙끙 앓고 있지요. 그래서 모든 갈대아 술사들 다 불렀지만 해결할 수가 없어요. 해결하지 못하면 죽이겠다고 엄포를 놔도 갈대아 술사들은 해결할 길이 없어요. 결국 느부갓네살 왕은 모든 갈대아 술사들 죽여라 라고 명을 내리게 되는데, 그 가운데에는 누구가 있느냐 하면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도 거기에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다니엘과 세 친구들도 죽음의 위기에 처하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 알듯이 여러분, 이 위기는 오히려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 기회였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였어요. 하나님은 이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게 하셨고, 그리고 여러분 오히려 이 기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고 다니엘과 세 친구는 높은 자리에 서게 되어지는 귀한 축복의 기회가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위기를 기회로 삼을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고 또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모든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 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이 꿈을 해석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기회를 주신 겁니다. 그리고 그 기회를 통해서 다니엘은 온 바벨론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왕 다음의 권세자가 되어서 여러분 삼 개 제국이 변하는 동안 바벨론과 메데바사 그리고 바사 페르시아까지 삼 대 제국의 변화 속에서도 그 자리를 계속해서 지킬 수 있는 참 대단한 인물이 될 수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위기들을 기회로 삼을 줄 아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 우리 양원교회 성도들이 꼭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인생 속에 살아가다 보면 매 삶의 순간순간이 줄타기와 같다 이야기할 만큼 우리의 인생은 위기, 위기, 위기 가운데 있고 위태, 위태, 위태하죠. 여러분, 그게 우리의 인생인데 그런 위기들을, 문제는 뭐냐 하면 그 위기를 누가 기회로 만들어 가느냐, 여기에 우리의 삶에, 우리의 인생의 승패가 달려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인생 속에 어떤 위기가 찾아오든 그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낼 수 있는, 여러분, 축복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이런 은혜가 주님 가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실 것이요, 주님이 우리에게 도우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의 역사를 보면 하나님의 역사인데 그 성경의 역사를 보면 성경에 위대했던 믿음의 사람들은 전부 다 그런 경험들을 합니다. 모든 위기 가운데에서 그 위기를 기회로 바꾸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고 자신에게는 영광이 축복이요, 하나님께는 한없는 영광을 올려드리는 이런 역사를 이룬 사람들, 하나님께서 함께하신 역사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인간에게 가장 큰 위기란 어떤 위기일 것 같아요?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건널 수 없는, 감당할 수 없는 위기란 어떤 위기일까? 죽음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죽음을, 위기를 기회로 바꾸신 분이 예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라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인간이 피할 수 없는 위기, 이 죽음을 천국이라고 하는 소망으로 그 위기를 바꾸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위기를 기회로 바꾸신 우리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들에게는 절체절명의 위기, 죽음의 위기도 우리는 천국의 소망이라는 놀라운 기회로 우리 주님께서 바꿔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항상 모든 것이 위기가 기회가 된다는 걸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어떤 일을 경험하든 그 여러분들이 위기다라고 경험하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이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서 얼마든지 그 위기는 다 은혜와 축복의 기회가 된다. 이걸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기를 바라고 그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 그 위기들을 극복하시고 오히려 새로운 역사를 창조해내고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서 놀라운 기적을 만들어가는 우리 양원의 성도들이 꼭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양원교회에도 어떤 위기가 닥쳐와도 여러분 그 위기를 기회로 삼아서 여러분 발돋움할 때마다 교회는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교회의 성장은 절대로 그냥 오지 않습니다. 교회의 성장은 반드시 성장 전에 위기가 옵니다. 그리고 그 위기를 기회로 삼고 딱 발 딛고 건너갈 때, 올라설 때 반드시 거기에는 여러분 부흥이라고 하는 기회가 찾아오게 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회사를 운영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똑같아요. 모든 게 그래요. 회사를 운영하는 사람들도 여러분 그 역사를 가만히 돌아다 보세요. 틀림없어요. 위기가 닥쳐와요. 그 위기를 어떻게 잘 극복하고 이겨나갈 때 그때에 여러분 회사는 한 단계 성장하고 발전하고 더 큰 회사로 여러분 발돋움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위기가 찾아와요. 그 위기를 뚫고 나가야 돼요. 그 위기를 기회로 삼아야 돼요. 그럴 때 우리의 믿음이 성장해요. 우리의 삶이 성숙해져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더욱더 풍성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위기를 여러분들이 위기다라고 해서 원망 불평하다가 절망에 빠지지 마시고 여러분들 위기를 기회로 삼아서 여러분 훨훨 날아오르는 귀한 축복의 시간으로 삼을 줄 아는 탁월한 능력이 있는 우리 양원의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능력은 하나님의 도우심이, 하나님의 역사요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여러분 오늘도 남은 인생을 위기를 기회로 삼아 멋진 역전의 역사를 들여, 아, 만들어가는 우리 양원의 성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그 역전의 놀라운 위기를 기회가 되어지는 이 놀라운 역사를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여러분 우리 손창희 장로님, 강대수 집사님, 우리 김동호 집사님 다 여러분 그분들 처음엔 다 죽을 것 같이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그분들을 다 살리셔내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우리 주와도 하나님께서 지금은 정말 절망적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그 위기는 기회가 되어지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나타내고 남 평생 주님을 자랑하며 살아가는 놀라운 기회가 되어질 줄로 믿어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 수능을 준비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며 우리 양원교회도 하나님 어려움을 딛고 일어나 거룩한 부흥의 역사를 계속해서 이루어 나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위기를 기회로 삼는 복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함께 두 손 들고 주여 부르짖고 기도합시다.